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보잉의 가장 큰 실수. 이. 애플은 수가 막히다. 케이에프 이십일 씨 제이 호기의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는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오늘 오전 경남 사천 공군기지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씨 제이 호기의 첫 비행 시험이 성공리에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이륙해 열 시 이십사 분까지 삼십오 분간 아음속으로 이상 없이 시험 비행을 마쳤다고 합니다. 이 호기까지 시험 비행에 성공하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개발이 순풍을 타고 있다는 소식에 분담금을 내지 않으면서 한국을 조롱했던 인도네시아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게다가 케이에프 이십일 대신 F-15를 사겠다고 벼르고 있었는데 최근 보잉 관계자의 발언에 인도네시아 전체가 발칵 뒤집어졌는데요. 뒤늦게 분담금을 낼 테니 케이에프엑스 사업에서 버리지 말아달라고 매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항공기 박람회라도 열 모양인지 인도네시아에서 세계 각국의 전투기들을 수집하듯이 구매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보잉에서 인도네시아에 F 십오를 팔지 않겠다고 선언해 인도네시아 국방부에 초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가 보잉으로부터 사들이려 했던 F 십오 이엑스 이글 투 전투기는 F 십오 전투기의 최신 개량형으로 인도네시아에서 최초로 구매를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 국방성에서 승인이 떨어지면서 인도네시아로의 수출이 확실해 보였는데요. 제작사인 보잉에서 갑자기 판매를 거부하고 나선 것입니다. 지난 사 일 블룸버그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보잉에서 인도네시아의 대금 지불 능력이 의심된다며 수출 논의를 중단했다고 합니다. 보잉 임원들이 자카르타로 날아가 국방전시회와 별도로 인도네시아 관리들과 F 십오 구입 문제로 논의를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보잉은 인도네시아가 분할 지불을 주장하고 있는 가운데 동남아시아 최대 경제 강국의 제트기 자금 조달 능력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면 듣자마자 납득할 수밖에 없는 이유였는데요. 이번 F 십오 전투기가 인도네시아로 수출되게 된다면 총 삼십육 대 십사 영억 달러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방산 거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거액을 인도네시아가 지불할 능력, 아니 지불할 의사가 있는지를 보잉 측에서는 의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측에서는 이번 거래도 분할 납부를 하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 프라보워 수비안토는 자금 조달 문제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분할 지불 방식으로 구매할 수 있어야 한다고 분명히 요청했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과의 거래에서도 분할 납부를 고집하겠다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케이에프엑스 분담금 분할 납부를 허락해줬다가 어떻게 됐는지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어버린 보잉 측은 대금 지급 방법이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는 이상 에프 십오 판매 논의는 이루어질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몇 년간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이해할 수 없는 다국적 무기 구입 행진을 이어왔습니다. 한국에서 티 오십을 구매하고 케이에프엑스 사업으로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구매하기로 해놓고선 미국, 러시아, 프랑스, 인도, 스웨덴 등 전 세계 국가들의 전투기들을 한 번씩 찔러보고 구매하고 있습니다. 공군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 육군과 해군에서도 이곳저곳에서 무기를 사들이며 누거기식 무기체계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월 십사일경 인도네시아 해군은 인도와 사십 밀리미터 함포 시스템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인도가 인도네시아로 무기 시스템을 수출하는 첫 사례로 어떤 함선에 탑재될지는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터키 미사일 제작사인 로켓산과 케이에이치에이엔 탄도 미사일 시스템과 방공미사일 시스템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로메산이 개발한 비오알에이 전술탄도 미사일의 수출 버전인 케이에이치에이엔 미사일은 사거리가 이팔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지대지 탄도 미사일입니다. 로메산에서 제작한 차량 플랫폼과 다연장 로켓 발사 시스템에서 발사가 가능한데요. 그동안 군사 확장의 근거로 삼던 중국은 인도네시아에서 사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 미사일 사정거리에 닿지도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대활약을 펼치고 있는 터키제 무인기 바이락타르의 구매 협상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기술 이전과 터키의 차세대 무인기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를 조건으로 구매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섬과 섬을 넘나들며 벌어지게 될 국지전의 정찰과 폭격을 위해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수상한 의도가 엿보이는 인도네시아의 무기 구매 목록에 중국이 아니라 주변국들이 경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보아도 중국보다는 주변 동남아 국가들을 겨냥한 무기체계 도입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인도네시아는 주변국과 오랜 시간 영토 분쟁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벌어지는 양해 분쟁에 중국의 비중이 백 퍼센트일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인도네시아 역시 만만치 않게 영해권을 차지하기 위해 주변국들을 위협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동남아시아에선 인도네시아가 가장 큰 경제 대국이자 군사 강국으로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 필리핀, 베트남 등 주변국들과 영토 문제로 빈번하게 다투고 있으며 무력 시위를 벌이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과거 인도네시아 초대 대통령인 수카르노가 필리핀 대학교 졸업식에서 민다나오는 인도네시아의 일부였다는 폭탄 발언을 해 필리핀과의 관계가 급속도로 악화하기도 했었습니다. 민다나오는 필리핀 영토의 절반 가까이 차지하는 큰 섬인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일본 총리가 임나일본 부서를 공식 석상에서 발언한 것이나 다름없는 사건으로 현 정부는 이러한 기조를 그대로 계승해 다른 동남아 국가들의 몇몇 섬들을 인도네시아가 잃어버린 영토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와 가장 사이가 좋지 못한 말레이시아와는 오래전부터 국경선을 두고 다투며 군사적 충돌까지 감행했었습니다. 근래에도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는 지역에 전투기를 출격시키는 등 일촉즉발의 대치가 이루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베트남과도 영해권 분쟁을 이어가는 등 거의 모든 주변국과 영토를 두고 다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중국 못지않게 영토 확장에 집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인도네시아는 이억 칠천만 명에 달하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이자 세계 최대의 섬나라입니다. 과거 천구백 년에서 이천 년까지 인구가 무려 일억 명이나 늘어나는 소위 인구 폭발이 일어났었는데요. 이에 대한 부작용으로 속이 곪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섬 하나에 몰려있을 뿐만 아니라 수도 자카르타는 무리한 도시 확장으로 환경오염이 심각한데 지반 침하까지 이루어지고 있어 긴급하게 수도 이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수도 이전 계획의 비용만 삼백이십칠억 달러에 달하고 기존 수도인 자카르타를 완전히 버릴 수도 없기에 지반 침하를 막기 위해 사백억 달러의 예산이 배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는 최소치에 지나지 않고 계획의 수배에 달하는 예산이 추가 지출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자원 수출로 사상 최대 수출액을 달성했다고 하지만 경제가 휘청거릴 만큼의 비용 지출이 예상되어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 상황인데도 무기 수입 저변을 늘려나가는 인도네시아의 의도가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보잉과의 거래가 무산되며 인도네시아에 대한 국가적 신뢰도가 바닥까지 추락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조금만 한국과 인도네시아와의 사업을 자세히 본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알 수 있는 사실이죠. 국가와 국가 사이에 그것도 안보 문제까지 걸린 중대한 계약을 이런 식으로 어기는 건 국가의 신용도를 깎아내리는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그런데 뒤늦게 이미지 회복에 나선 것인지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밀리고 밀렸던 분담금 팔천억을 지불하겠다고 나섰는데요. 지난 이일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사인 케이에이아이의 강구영 사장은 인도네시아 정부가 약속이행 담보금을 송금해 입금됐다고 밝혔습니다. 무려 사십육 개월 만에 팔천억 중 겨우 구십사억 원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전체 미납금의 일 점 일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금액이죠. 사 년에 일 퍼센트씩 이런 속도로 분담금을 전부 받아내려면 앞으로 사백 년은 걸릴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소액이라도 지불한 건 지불한 거라면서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계속 남아있고 싶다는 의사를 밝혀왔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이 호기까지 시험 비행에 성공하며 한국의 스텔스기 개발 사업이 순조로워 보이자 어떻게든 한 숟가락 얹어보겠다는 속셈인 듯합니다. 그런데 최근 인도네시아로 기술 유출이 의심되는 정황이 목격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자카르타에서 개최된 인도네시아 국방 이천이십이 전시회에서 아이 이십이 시커 탄젠트로 불리는 사 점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의 모형이 공개됐었습니다. 제작사에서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길이 십이 점 오 미터, 높이 삼 점 오 미터, 날개 길이 칠 미터의 쌍발 엔진을 단 현존하는 전투기 중에 가장 작은 멀티롤 전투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본 스텔스 전투기의 설계에 인도네시아 국영 항공기 업체들이 참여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인도네시아 버전인 에프 이십일의 현지 생산을 담당할 제작사인 국영기업이 본 스텔스기 모형의 설계에 관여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거기에 제식번호가 아이 이십이인 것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다음 모델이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 기술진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을 빼돌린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는데요. 인포 글로벌의 씨이오 수난도 아직 다른 모는 이번에 공개된 전투기 모형이 전적으로 인도네시아 항공우주 엔지니어들이 국내 설계한 모델이라고 말했지만 인도네시아에서 자체적으로 스텔스 형상 설계할 능력이 되지 않는다고 전문가들은 바라보고 있어 의혹은 사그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기술 유출 의혹에 인도네시아를 완전히 케이에프엑스 사업에서 제외하고 인도네시아 기술진들도 본국으로 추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납된 분담금 팔천억 원은 포기하기에는 큰 금액인데요. 우리 기술이 유출되어 발생하게 될 안보 위협에 비하면 너무나 싼 대가일 것입니다. 현명한 선택을 통해 안보와 실리 두 가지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길 바랍니다. 중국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산을 이유로 애플의 아이폰 생산 공장을 폐쇄하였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정치에 최대 피해자인 애플이 중국을 떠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슈로 이목이 쏠렸는데요. 최근 한동안 잠잠했던 중국의 방역 위기가 다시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중국 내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 여파로 중국과 계속 협력해왔던 애플이 또 한 번 큰 위기를 맞게 되었는데요. 갑작스럽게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과 영상인데요. 사람들은 그 내용에 경악했습니다. 이제는 없을 줄 알았던 중국의 봉쇄와 통제가 지금도 버젓이 행해지는 모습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죠. 세계 최대 규모의 애플 아이폰 생산 공장인 중국 허난성 정저우시의 폭스콘 공장 노동자들이 탈출 행렬에 나서고 있습니다. 제로 코로나 정책에 따라 정저우시 방역당국이 공장 전체를 봉쇄했는데 감염 우려와 열악한 근무 환경을 견디지 못한 노동자들이 폭발했기 때문이죠. 탈출 노동자들은 공장 울타리를 넘어 고속도로로 뛰쳐나갔습니다. 심지어 일부 직원들은 말발을 가로질러 고향으로 가는 등 슬쩍 봐도 사태는 심각해 보였습니다. 직원 수 약 삼십만 명에 달하는 폭스콘 정저우 공장은 알고 보니 지난 시월 십구일부터 중국 당국의 공세로 인해 외부와 차단되어 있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폐쇄루프 근무 노동자들은 코로나 감염 우려에 굶주림까지 겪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약 삼십만 명의 노동자가 일하는 정저우 폭스콘 공장은 지난 십구일부터 외부와의 접속이 차단된 폐쇄루프에서 공장을 가동해왔습니다. 이는 정저우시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것을 이유로 내린 부분적 봉쇄 조치 때문이죠. 정저우시는 이달 중순부터 구역별로 전면 외출 금지 또는 주거단지 이탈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환자에 대한 치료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확진자가 계속 늘면서 내부에 갇힌 노동자들의 불안이 커졌는데요. 여기에 수일째 최소한의 빵, 라면 등만 나눠주거나 이마저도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등 부실한 끼니가 이어졌죠. 그러나 감염자가 빠르게 늘어나면서 공장 차원의 대처로는 감당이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공장 내의 감염자 수만 이만 명을 웃돌게 되자 감염자들의 충분한 음식과 약품을 받지 못하게 되어 급기야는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공장의 가이드라인을 따르며 지시를 기다리던 감염자들은 더는 기다리지 못하고 공장 밖으로 탈출을 감행했고 결국 대규모의 감염자들이 공장 밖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감염 루트가 여러 갈래이기에 짐작할 수 없다는 점 역시 중국인들의 피 말리게 하는 요소인데요. 그 이유는 중국 정부가 수많은 중국인을 통제하기 위해 코로나가 치사율이 높은 위험한 질병으로 인식시켜야만 했고 많은 중국인의 머릿속에 코로나는 너무 위험하고 무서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금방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가디언지에 따르면 중국 상하이의 디즈니랜드에서 신형 코로나 감염자가 발생 소식에 놀러온 전체 인원을 봉쇄 조치를 놀러온 전체 인원을 봉쇄 조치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웨이보를 비롯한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 소식이 퍼지면서 근처에 있던 중국인들은 앞다퉈 상하이를 탈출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국 서북 내륙 지역인 칭하이성 시닝시 역시 봉쇄되는 일이 벌어졌죠. 갑작스러운 폐쇄 결정에 주민들은 물론이고 애먼 관광객들마저 꼼짝없이 갇혀야 했습니다. 군 병력까지 동원해 시닝시를 포위하여 외부 출입을 봉쇄했고 이 때문에 내부 주민들 역시 시닝시를 나갈 수 없게 되어 노인들은 물론이고 긴급 환자까지 고생해야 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일이 일어나는 동안 혼돈에 휩싸인 시닝시 내부에서는 시장에서 배추 한 포기 가격이 오위안 한화로 약 구천팔백 원까지 치솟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진 또 한 번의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시민들은 물론이고 민간 기업들 역시 큰 타격을 입으며 혼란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온 나라가 이런 상태가 되니 시진핑의 삼 연임을 반대하며 항의 시위하거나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정부 비판을 공공연하게 하는 모습을 보이며 중국 전역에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국의 상태에 큰 영향을 받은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애플인데요. 애플은 그동안 중국에 많은 설비를 투자했고 경제 협력했었기에 전 세계적인 탈중국 현상이 격화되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중국과 협력 관계를 계속 유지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이폰 조립업체의 생산과 출하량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상황이 안정되지 않을 경우 아이폰 십사 생산량의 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단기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신형 아이폰의 약 팔십오 퍼센트는 정저우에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결국 중국 의존 성향이 높은 것 또한 애플이 중국 시장을 버리지 못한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애플의 중국몽은 이제 꿈으로 끝나게 되었는데요. 이번 폭스콘 공장에서 근로자들이 대거 이탈하는 사건을 겪게 되면서 아이폰 생산에 마저 차질이 빚어질 전망이기 때문입니다. 폭스콘은 대표적인 아이폰 생산업체로 상당수의 아이폰이 폭스콘 정저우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사실상 애플의 공급망은 대부분 중국에 근거지를 두고 있다는 말이죠. 세계 최대의 빅테크가 사실상 중국 정부의 제로 코로나 정책 리스크에 그대로 노출된 셈입니다. 지난 사월 티오에이치플의 실적 발표 자리에서 팀 쿡 애플 씨이오는 중국에서 생기는 공급망 병목 현상이 다음 분기에 약 팔십억 달러의 타격을 줄 수 있다고 말했죠. 팀 쿡 씨이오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 최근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이용자가 아이폰으로 전환하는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하며 수요 폭증에 따른 공급량 확대를 약속했었는데요. 이번 사건으로 인해 팀 쿡은 자기 발언의 책임을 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아이폰에 사용할 와이엠피씨의 낸드 플래시 사용도 막히게 되었습니다. 중국 아이티 공급망을 차단하고 자국의 아이티 장벽을 건설하려는 미국의 강력한 제재 때문인데요. 미 행정부의 단호한 조치와 타협 없는 태도에 애플 역시 중국제 낸드 플래시 도입을 포기해야 할 상황에 놓였습니다. 조바심을 내며 위기에 놓인 애플과 달리 이 틈에 삼성전자는 크게 앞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출 칠십육조 칠천팔백십칠억을 기록하면서 코로나 시기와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한 경기 침체의 여파에도 불구하고 선방한 모습을 보여주었지요. 삼성은 현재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을 제치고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시장조사업체에 따르면 올해 삼 분기에 출하량 육천사백십만 대를 기록하면서 세계 스마트폰 시장 일 위 점유율 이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애플은 출하량 오천이백이십만 대를 기록 점유율 십칠 퍼센트를 기록하였죠. 게다가 새로운 폼 팩터인 폴더블 핸드폰을 앞세운 삼성전자의 전략이 제대로 먹혀들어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시장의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갤럭시 Z 플립 삼의 경우 이천십일 년 기준 가장 많이 팔린 폴더블 폰이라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반면 뒤늦게 폴더블 시장에 뛰어들겠다고 선언했던 애플은 아직 폴더블 핸드폰 시장에 뛰어들지도 못하는 상황. 이천이십이 년까지 폴더블 제품 출시를 연기하면서 상품 개발에 매진하고 있죠. 이 와중에 삼성전자는 갤럭시 워치 오 신규 메탈 스트랩 이 종 출시하는 여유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이십팔 기가헤르츠 주파수를 활용한 장거리 파이브지 통신 시험에서 전송거리와 다운로드 속도에서 업계 신기록을 달성했다는 소식을 들려줬는데요. 이 역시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압도적인 기술력을 자랑하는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